반갑습니다. 사백육십일 번. 항상 구하고자 하는 값을 미지수 x로 설정해서 문장을 식으로 이쁘게 꾸민 다음에 연산하면 된다고 했었지. 그래 안 그래? 안 그랬나? 예. 오른쪽 그림같이 정삼각형이네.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같고 세 내각의 크기가 육십 도입니다. 이제 에이비의 변의 길이를 삼 센티미터 늘리고 삼 센티미터, 에이비의 변의 길이를 삼 센티미터 늘리고 변 에이씨의 길이를 또 육 센티미터만큼 늘려 삼각형 에이 비씨를 만들었더니 직각삼각형이 되었대. 그렇지? 그때 처음 정삼각형의 에이비씨의 한 변의 길이는 어, 처음 정삼각형의 변의 길이를 구하라는 거네. 그럼 처음 정삼각형 길이를 x라고 잡으면 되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럼 처음 정사각형의 에이비씨인데 우리 친구들 에이비씨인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처음 정사각형의 길이 x값을 구하라는 거죠. 정사각형이니까 여기가 x면 여기도 x, 여기도 x겠지. 그렇지? 그런데 이 에이비의 길이를 삼 센티미터 늘린 거야. 삼 센티미터 늘렸어요. 그래서 A B가 된 거지. 원래 x 길이에 삼 센티미터 늘렸으니까 x 플러스 삼이 되겠지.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됐나요? 야, 비씨는 그대로 있네, 우리 친구들. 비씨는. 그렇지. 이거는 x고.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에이씨의 길이. 이 에이씨의 길이를 또 몇 센치 늘렸어? 육 센티미터 늘렸어. 육 센티미터는 원래 x인데 육 센티미터 늘렸으니까 x 플러스 육이 될 거 아니야. 이 둘이를 합쳐놓은 거잖아. 직각삼각형이 된 거야. 어머, 직각삼각형이 나왔고 세 변이 나왔다? 뭐가 빡빡 떠올라야 돼? 피타고라스가 생각나야지. 그렇지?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생각나야 되잖아. 그러면 직각을 마주보는 변 빗변, 그렇지? 빗변의 제곱은, 그렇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이렇게 식 적으면 끝났네. 다시 한번 미지수 설정하고, 그렇지? 문장을 식을 통해서 이쁘게 꾸민 다음에 연산하면 끝! 빡! 그럼 연산하자, 우리 친구들. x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삼십육은, 아, 이거 상큼하다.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 플러스 x제곱이 돼. 그러면 x제곱, x제곱 하나 사라지지? 그러면 x제곱. 자, 이항하면 얼마니? 마이너스 육 엑스. 그렇지, 우리 친구들? 자, 이항하면 얼마야? 어, 상큼하다. 마이너스 이십칠은 영이 되겠다. 됐니? 참고로 이 x의 범위는 양수야 되겠지. 변의 길이니까. 그래, 안 그래? 항상 이 범위 꼭 적어줘, 우리 친구들. 아시겠죠? 서술형 문제 풀 때. 그러면 이놈은 인수분해 되지, 우리 친구들? 될 거야. <laughs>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삼, 구, 이십칠이니까 마이너스 구 플러스 삼. 그럼 두 수의 합이 마이너스 육이 나오잖아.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삼 또는 구가 나오는데, 그렇지? x는 양수야 되지. 변의 길이니까. 그래서 구가 답이 되겠어. 답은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가 아니라 구 센티미터. 어, 재미없죠? 예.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예.